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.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큰 문제와 어쩌면 우리가 진짜로 마주해야 할 문제에 대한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. 마태복음 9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뒤엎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만나시는데요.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보통 뭘 기대하죠? 당연히 눈앞에 닥친 가장 급한 문제부터 해결되길 바라잖아요. 그게 당연한 거고요. 하지만 오늘 이야기 속 인물들은요, 전혀 예상치 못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한 중풍병자가 등장하는데요. 그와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기대는 아주 명확했습니다. 바로 몸이 낫는 거였죠.
그 장면을 한번 그려보세요. 한 남자가 걷지 못해서 침상에 누워 있어요. 친구들이 그를 예수님께 데려왔고요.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당연히 아, 예수님께서 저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시겠구나 하고 기대했을 겁니다. 문제는 너무나도 분명했으니까요.
그런데 말이죠. 예수님의 첫 마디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박살냅니다. 작은 자야 안심하라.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. 와, 이 한마디가 그 현장의 분위기를 그냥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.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문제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는 보이지 않는 문제를 먼저 다루신 겁니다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예수님은 육체의 마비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걸 보신 거예요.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영적인 문제 말이죠. 그러니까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증상 그 너머에 있는 진짜 근본 원인을 꿰뚫어 보신 겁니다.
자, 예수님의 이 놀라운 선언은요, 그 자리에서 바로 아주 뜨거운 신학적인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. 이게 그냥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었거든요. 이건 바로 권세, 즉 권위에 대한 문제였습니다.
아니, 왜 이게 그렇게 충격적이었을까요? 그건 바로 구약의 가르침에 따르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한 인간이, 한 사람이 죄를 용서한다고 선포했으니 종교 지도자들 눈에는 이게 신성 모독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.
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다 아시고 정말 날카로운 질문을 하나 던지십니다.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하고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쪽이 더 쉽겠냐? 이 질문이 바로 이 논쟁의 핵심을 그대로 꿰뚫어 버립니다.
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 죄를 용서했다고 말하는 건 뭐 쉽죠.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누가 증명하겠어요? 보이지 않으니까요.
하지만 일어나 걸어라 라는 말은 달라요. 이건 즉각적으로 눈에 보이는 결과로 증명해야만 하는 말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그분은 눈에 보이는 기적, 즉 중풍병자를 벌떡 일으켜 세우심으로써 눈에 보이지 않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신적인 권세가 자신에게 있다는 걸 아주 명백하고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셨습니다. 보이는 증거로 보이지 않는 권위를 입증하신 거죠.
자, 이번에는요, 잠시 관점을 바꿔서 이 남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들의 믿음에 한번 주목해 볼게요. 본문은 여기에 대해서도 정말 중요한 걸 이야기하고 있거든요.
이 구절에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. 그들의 믿음. 성경은 중풍병자 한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그를 데려온 친구들까지 포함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기록해요. 그들의 믿음이요. 와, 이건 정말 큰 차이죠. 결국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믿음은요, 그냥 마음속으로 믿습니다 하고 끝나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. 진짜 친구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기고 함께 짐을 지고 예수님께로 어떻게든 데려가는 그 구체적인 행동 자체라는 거죠. 이게 바로 공동체적 믿음의 힘 아닐까요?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? 여기서도 정말 놀라운 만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수님의 핵심 사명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이죠. 예수님께서 마태라는 사람을 부르시는데요. 이 사람이 세리였습니다. 당시 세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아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. 이 사람들은 동족의 피를 빨아서 로마에 갖다 바치는 뭐랄까 민족의 배신자, 공인된 죄인 취급을 받았어요. 다들 손가락질하고 피하는 그런 대상이었죠. 그런데 예수님은요, 그런 마태의 과거, 사회적 지위, 평판 같은 건 하나도 신경 안 쓰세요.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아주 단순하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죠. 나를 따르라. 당연히 사람들이 수군거렸겠죠. 아니, 어떻게 저런 죄인이랑 같이 밥을 먹냐고요. 그때 예수님께서 이 유명한 비유를 드십니다. 의사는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아픈 사람에게 필요한 거다. 이 한마디가 예수님께서 왜 사회가 버린 자들과 함께 하셨는지 그 이유를 그냥 다 설명해 주죠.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논쟁의 쐐기를 박는 한마디를 선포하십니다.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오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. 바로 이 문장, 여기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복음의 정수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두 이야기를 한번 합쳐서 생각해 볼까요? 이걸 종합해 보면 정말 강력하고 일관된 하나의 메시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
보세요. 중풍병자는 당장 걷는 게 필요해 보였지만 예수님은 죄 용서라는 더 근본적인 은혜를 주셨고요. 세리 마태는 사회적인 인정을 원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는 완전히 새로운 삶의 목적을 주셨습니다. 언제나 겉으로 보이는 문제, 그 너머에 있는 진짜 필요를 보셨던 거죠.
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예수님의 은혜는 나는 괜찮아, 나는 의인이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나는 아픕니다. 나에게는 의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. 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바로 그 사람들을 위한 것이죠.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? 나는 지금 예수님 앞에 저 괜찮아요 하고 버티는 건강한 사람으로 서 있나요? 아니면 주님, 저에게는 당신이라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아픈 사람으로 서 있나요? 깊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입니다.